유제 이 번. 오른쪽 그림은 같은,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이 되도록 하는 엑스와이에 대하여 x 더하기 y 값을 구하라. 자, 평행사변의 성, 어, 평행사변이 되는 조건 중에 하나가 이런 조건이 있었잖아. 자, 한번 그림 그려볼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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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사각형 중에 이변의 길이랑 이변의 길이가 같고, 자, 이변의 길이랑 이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거 역시 평행사변이었지. 자, 그래서 이거는 변의 길이를 줬으니까, 어, 서로 대변의 길이가 같음을 사용할 거야. 자, 그래서 어떤 식이 하나 나오냐면, 자, 여기서 사 엑스 빼기 오는 삼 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사 와이라는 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겠지. 자, 변수가 이게 하나고 얘는 두 개니까 이거부터 먼저 풀어봅시다. 자, 삼 엑스가 넘어가면 사 엑스에서 삼 엑스를 빼니까 x가 되겠고, 마이너스가 넘어가니까 육이라는 값이 되겠죠. 자, 육을 집어넣으면 육이 십이니까 십에서 사를 빼면 팔이고, 이거는 사 와이니까 따라서 y의 값은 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겠네. 자, x랑 y를 어, 더하라고 했지. 자, x의 값과 y의 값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삼 번인 팔이 되겠습니다.